또 해양치유센터를 비롯해서 또 내년에는 완도에서 이 섬의 날 행사를 유치를 하게 됐는데요. 이쯤에선 박수 한번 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laughs> 자, 이렇게나 완도가 자랑거리가 많은데 이렇게 행복한 완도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반가운 얼굴들이 무대 아래 보입니다. 우리 신우철 완도군수 내외분 자리하고 계시고요. 잠깐 일어서서 인사를 좀 전해주실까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이 밖에도 박성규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고요. 네, 지민의회 운영위원장님, 그리고 허궁의 의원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반가운 얼굴들을 모셨으니까 완도의 살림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신우철 완도 군수님 궁금하시죠? 잠깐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볼까요? 예. 자, 행복한 완도를 위해서 불철주야 애써주고 계시는 우리 신우철 군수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 못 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오늘 이 해양치유 힐링 콘서트에 함께해 주신 우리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과 그리고 해양치유의 섬 완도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콘서트의 명이 해양치유 힐링 콘서트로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완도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해양치유 산업을 2015년부터 추진을 해서 9년 만에 치유센터를 개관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무려 3만 한 5천여 명이 치유센터를 다녀갔고, 그리고 만족도 조사를 해봤더니 90% 이상이 매우 만족한다는 답변과 더불어서 96%가 이제 다시 오겠다, 재방문하겠다라는 의사를 나타내고 있어서 나름 성공적으로 순항하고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만족도를 100%로 올릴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완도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께서는 완도에 오셨으니 해양 치유도 이렇게 경험하시고, 그리고 완도하면은 또 아주 음식입니다. 맛있는 음식도 맛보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천혜적인 이런 자연경관을 지니고 있는 완도에서 아름다운 추억거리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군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한 분만 모시기 좀 아쉬워서요. 우리 박성규 부의장님도 무대 위에 잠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죠. 네. 자, 우리 관광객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관광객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여름밤을 달구는 열정의 무대가 이곳 해양치유의 중심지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신우철 군수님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지민 의원님, 허궁희 의원님, 김현철 부군수님, 우리 과장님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이곳 신진면은 전국 대표 해수욕장을 자랑하며 요즘 해양 치유의 중심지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강활한 은빛 백사장에서 뿜어나오는 음이온은 산림욕보다 몇 배나 더 쏟아져 해양 치유의 효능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동안 해양 치유로 건강도 되찾고 오늘 콘서트로 심신도 힐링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녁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성규 완도군의회 부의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본격적으로 2024 완도 해양치유 힐링 콘서트 무대 막을 올리겠습니다. 국내 최고의 여성 크로스오버 전자현악팀 트리니티의 무대 함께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죠.